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병 추가 모집이 나왔습니다. 2025년 1월 입영이고 2차 모집입니다. 현재 모집병에 접수 중이거나 1차 합격된 사람 및 현역병, 입영일이 결정된 사람, 그 입영일 30일 이내인 사람은 추가 모집에 지원이 안됩니다. 일정은 24년 12월 16일 월요일 14시부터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56명입니다. 접수 방법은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추가 모집 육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추가 모집에서 안내 및 이용 방법 필독하시고 지원하시겠습니까의 예를 클릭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모집 분야, 학력사항, 신체사항, 자격, 면허사항 확인, 입력, 지원 가능한 군사특기를 조회하시겠습니까의 예를 클릭해야 합니다. 지원 가능한 군사특기 및 모집 인원에서 보안문자를 입력하고 희망하는 특기, 부대, 입영일자 옆에 지원하기를 클릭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기본 정보, 추가 항목, 미리 보기, 제출하기, 수험표 출력까지 진행해야 접수 처리 완료됩니다. 지원 자격은 자격, 면허는 추가 모집 접수일 기준 소지하여야 하며 발급 예정사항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차량 운전 특기는 일종 보통, 수동 이상 면허 소지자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특기별 지원 자격 확인은 군지원 입영신청 안내에서 안내 및 지원 절차, 육군 기술행정병, 군사특기 임무 및 설명에서 특기별 조회 가능합니다. 지원 비대상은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입니다. 단은 2005년생은 2024년 병역판정검사를 받은 사람만 지원 가능합니다. 06년생 지원 불가합니다. 군사특기별 신체 제한 요건에 해당되는 사람, 예를 들어줬죠. 수송운용, 차량 운전병 같은 경우는 디스크 관절 이상이 있으면 안 됩니다. 다음에 범죄 경력에 해당되는 사람입니다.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차량 운전 분야의 경우 도로교통법, 교통사고처리 특례법에 따라 벌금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입니다. 수사 또는 재판 중으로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지원 시 참고사항은 일부 특기의 경우 조기 마감될 수 있으며 마감 시 해당 공석은 조회되지 않습니다. 최종 접수 처리 완료 전 해당 공석 마감 시에도 접수 처리되지 않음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특기별 지원 가능한 자격 면허, 전공, 신체 등급, 신체 요건에 따라 지원 가능하며 결격 사유가 있을 경우 지원 불가 또는 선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접수 완료 시 지방병무청에서 최종 확인 후 이른 시일 내에 지원한 일자, 부대, 특기로 입영 통지하며 입영 통지 후에는 단순 변심으로 연기 또는 취소는 불가합니다. 학사 일정 사유 포함입니다. 입영부대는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부대이며 실제 군에서 복무할 부대는 무작위 전산분류를 통해 결정됩니다. 추가 모집 계획 인원은 부대 수용 여건 등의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어요. 기타 자세한 사항은 지방병무청 육군기술행정 담당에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모집 인원은 56명입니다. 여러분들 특기명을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잘 보라고 얘기할 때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빨리 들어가서 군생활하고 올 거야 라고 하는 마음은 좋은데 이 특기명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군생활 하는 동안 내가 왜 그랬을까라는 후회를 엄청나게 할 수 있습니다. 단체 생활을 해야 되는 건 기본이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도 내가 조금만 잘못하게 되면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임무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고요. 특기명 그래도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시고, 아닌 분들은 다음 기회를 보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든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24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